이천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두산 베어스와 LG 트윈스 두 팀 간의 육 차전 경기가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브랜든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두 개의 홈런 열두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아웃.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일 리 열두 개의 홈런. 투구 보겠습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다섯 개의 홈런 스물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로 아웃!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 타석의 오스틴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다섯 개의 홈런. 초구 갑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내려왔습니다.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잘로 이 루 일 회 말로 갑니다. 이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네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받아쳤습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공 뒤로 빠집니다.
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. 어, 지금 이 루로 밟고 삼 루까지 뛰어요.
아웃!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칠 리 여덟 개의 홈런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뒤로 빠져나갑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육 리 두 개의 홈런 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멈췄고 파울.
이 구 때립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 홈에서 득점. 엘지 트윈스가 동점을 만듭니다. 점수는 일 대 일 동점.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두산 베어스인데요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좌측 빼옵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엘지 트윈스가 역전을 시킵니다. 점수는 이 대 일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다섯 타자 연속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일 타점 적시 이 루타. 점수는 삼 대 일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유격수 땅볼. 유격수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 안타합니다.
이번 이닝 상당히 고전하고 있습니다.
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오 대 일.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오 대 일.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 좌익수 잡았습니다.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유격수죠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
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스코어는 오 대 일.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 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유격수 땅볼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몸쪽 이 구 맞겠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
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. 유격수 일 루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오 대 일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로 갑니다. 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박해민 선수입니다. 높게 뜬 타구 파울입니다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삼 루 땅볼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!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다음 타자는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 갑니다. 조수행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먹혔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았습니다. 스코어는 오 대 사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로 갑니다.
교체하네요.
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좌측에 안타입니다.
오늘 선두타자 출루는 처음이에요.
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는 문보경 선수입니다.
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.
우중간 쪽으로 갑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, 시즌 육 호 홈런.
변화구가 밋밋하게 들어오는 것을 놓치지 않고 홈런으로 연결시켰습니다.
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오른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구 호 홈런.
Back-to-back 홈런이에요.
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팔 대 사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때립니다. 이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병살 코스 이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초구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.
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.
스코어는 팔 대 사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자, 어디까지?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십삼 호 홈런, 리그 홈런 선두.
가운데로 몰린 공을 정말 멋있는 헛스윙으로 연결했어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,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잡아당긴 타구 파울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변화구 스윙 삼진. 스코어는 구 대 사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투수 정면 일 루의 송구 아웃, 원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
두 개의 안타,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.
왼쪽 밀었습니다. 삼 루수 아웃, 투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 정수빈이 쫓아갑니다. 정수빈이 잡았습니다.
오늘 네 번째 삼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.
스코어는 구 대 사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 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우측인데요. 우익수 조수행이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변화구 타격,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송구 투아웃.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 초구 때렸습니다. 유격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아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구 대 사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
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